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과연 어떤 책일까요? 계시록은 계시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숨겨진 진리를 계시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요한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를 기록한 책이죠. 이 책은 기독교의 종말론적인 내용을 담고 있으며 상징적인 표현과 비유가 많이 사용되어서 처음 읽는 분들에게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럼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핵심 내용. 요한계시록은 크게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라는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각 부분은 하나님의 심판, 악의 세력과의 싸움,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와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희망을 담고 있어요. 상징과 비유. 요한계시록에는 다양한 상징과 비유가 등장해요. 예를 들어 짐승, 용, 천사, 별 등은 특정한 세력이나 사건을 상징하죠. 이러한 상징들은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배경을 이해해야 더 깊이 그 의미를 파악할 수 있어요. 종말론. 요한계시록은 종말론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즉, 세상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심판, 재림, 부활, 천국과 지옥 등 기독교의 중요한 종말론적 신학을 담고 있어요. 기록 목적. 요한계시록은 당시 박해받던 성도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기 위해 기록되었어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주면서 믿음을 굳건히 하도록 격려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도록 권면하는 목적도 있어요. 해석. 요한계시록은 다양한 해석이 존재해요. 역사주해, 미래주해, 이상주해 등 여러 관점에서 해석될 수 있어요. 각 해석 방법은 요한계시록의 상징과 비유를 이해하는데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을 제시해요. 요한계시록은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책이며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읽고 연구하면 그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함께 요한계시록의 세계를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어서 즐거웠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